캐러멜 소스와 크림을 넣고 커피 음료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아이스 버전으로 300리터 잔에 담아볼게요. 얼음은 동그란 큰 얼음으로 준비했습니다. 두 개 정도 넣어주니 꽉 차네요. 우유를 넣어줍니다. 안쪽 벽면을 따라 캐러멜 drizzle을 해줍니다. 소스 입구를 비스듬히 잘라 컵 안쪽 벽면에 밀착을 해주면 drizzle이 쉬워져요. 많이 발라야 맛있으니까 몇 바퀴 더. 영롱한 캐러멜의 모습. 에스프레소 two shot을 넣고 위에 미리 준비한 생크림들을 듬뿍 올려줍니다. 듬뿍 듬뿍 얹어줍시다. 시나몬 파우더를 뿌려 마무리합니다. 설탕이 함유된 시나몬 파우더를 뿌리면 더 달콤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카라멜 시나몬 라떼 완성. 이번엔 조금 따뜻한 부드러운 라떼 버전입니다. 온도는 40에서 섭씨 45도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 내열 머그 유리컵을 준비했어요. 에스프레소 two shot을 넣어주세요. 우유가 부드럽게 에스프레소와 섞일 수 있도록 천천히 중앙에서 부어줍니다. 생크림을 듬뿍 올려 위에 캐러멜 소스로 drizzle 해줍니다. 맛있으니까 한 덩이만 더. 진짜 마지막 한 덩이만 더. Drizzle은 지그재그로. 초코 파우더 또는 카카오 파우더로 장식 마무리해줍니다. 더 달달함이 필요하신 분들은 시럽 한 펌프 추가해서 드셔도 좋아요. 두 번째 음료도 완성. 다음 시간에 봐요.